이번 시간에는 상완 삼두근으로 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상완 삼두근은 크게 외측두, 장두, 그리고 내측두로 나뉘어지게 되는데, 특히 우리가 운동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은 외측두와 상완근 장두입니다. 이 두 가지 큰 근육군을 운동시키게 되게 되면 내 팔이 입체적으로 완전히 완성되어 있는 팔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정면으로 서주시고요. 상완 삼두근 같은 경우에는 팔을 아래로 내리고 앞으로 밀 때 참여를 하게 되는데요. 크게 이 두 가지 동작, 그리고 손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손을 펴는 동작, 이 동작을 가지고 운동을 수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